반은 한 삼분의 일은 졸다 조, 졸은 것 같아.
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어, 이쪽으로 하면 다이아곤 가보자.
아, 네가 엊그저께 어, 했던 게 이거구만.
이제 성민이랑 같이 했던, 어, 이걸 찍어줘야지 또 나중에 편집해서. 우리 아들은 이거 들고 있으니까 창피하다고 하지 말라고 막 그래. 야, 그러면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거하고 비디오 카메라 들고 가는 거 이거 무슨 차이가 있냐. 내가 이제 그런 것들을 요즘 많이 경험을 하지. 남의 이목 신경 쓰지 말자. 얼마야?
우리 우리 비행기 올 때, 어?
코치로 왔냐? 코치 비즈니스 아니고 일반, 일반으로 왔지?
그냥 그냥 어 일반으로 갔지.
얼마야?
일반인데 우리가 거의 급하게 항공권을 발권하긴 했는데 사백육십.
어, 그니까 그건 <gasps> 일 인당 왕복이 장난 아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은 태호가 왔네. 그래서 태호랑 같이 같은 곳에서 점심을 하고, 어, 같이 여기서 저기 Little Island로 이동. 저 건물이 아마도 레라에서 했을 거야. 내 기억으로.